Hey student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코로나다. 코로나다.
오늘 난 세계에서 가장 핫한 바이러스. 어때, 인정하지?
인정한다.
좋아, 기분이다. Everybody now. 자, 비대면 해. 비대면 해. 비대면 해.
비대면에, 비대면에, 비대면에.
아! 어떤 놈이 강의실에 바나나를! Hey student 안녕. 내 팔 부러졌어. 비대면 재미없지?
재미있다. 재미있다.
아니 그럼 방해 공작! 바다나가 어때, 놀고 싶지?
끄떡없다. 끄떡없다.
아! 아 진짜 어떤 놈이야. 바나나 뭐야? Hey student 안녕. 다리도 부러졌어. 비대면 외롭지 않니?
안 외롭다. 안 외롭다.
그럼 방해 공작! 소통 부재! 이제 공부 그만할래?
끄떡없다. 끄떡없다.
아! 아 진짜 어떤 놈이야. 누구야?
Hey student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엘엠에스 하이이온.
오늘날 코로나에 맞서 싸우하다 수업 친구. 어때, 강의 괜찮?
강의 괜찮. 강의 괜찮.
내가 널 지켜줄게.
아이온 레볼루션. 아이온.
이 영상은 한양대에서 최초로 시작돼 일 년의 지구 한 바퀴를 돌면서 보는 사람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옮겨진 이 영상을 삼 일 안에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면 하이온이 기뻐할 것입니다. 네, 코로나가 수업 형태를 완전히 바꿔버리면서 위기에 봉착했지만 우리에게는 하이온이 있습니다. 하이온 덕에 산 높고 물 맑은 그 어느 곳에서도 노트북과 와이파이만 있으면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교수님과 친구들과의 소통도 문제없이 해낼 수 있고요. 한양대학교 수업의 미래가 더 기대되는 이유는 지금도 시스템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을 번갈아 듣는 미래의 수업이 기다려지지 않나요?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내고 바나나에 미끄러지지도 말고 씩씩하게 하이온과 같이 수업 들어봐요. 한양인 파이팅!